어, 이번에 저희가 영상이 일만 이천 회, 일만 이천 회를 찍었습니다.
음, 일만 이천 원. 음.
박수!
아, 박수?
아, 이 모든 것이 다 이, 이 문학동 마롱이 굉장히 그 탁구를 통해서 일만 이천 회를 이뤄내었다.
음. 아,
물론 마롱이 탁구를 치진 않았지만, 아, 그만큼의 조회수가 올라갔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 드라마틱하게 가장 좋으려고 하면은, 뭐, 왕자와 문학동 마롱의 경기 조회수가 일만 이천 회가 됐었으면은 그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, <laughs> 뭐 사실상 그렇진 않고, 그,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그 죽을 때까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.
왜냐면, 뭐 오해 없으면 좋겠는데, 정말 그 겁먹들리게 치는 선수 출신의 분들이 많아요. 정말 싫어요, 나는 그런 거를. 왜냐면 뭐 이야기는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그런 분들이 참 많은데, 뭐 송미동 관장이랑 김미영 코치, 또 대부분의 분들도 그런 하시겠지만, 참 경기할 때 보면은 그게 그냥 뭐 타이틀도 없는 그런 일반 시합인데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, 그게 어 보면은 아 정말 저렇게도 열심히 하시는데 나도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했기 때문에 뭐 좋은 조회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문학동 마롱의 그 기획의 승리였다.
아하.
아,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. 형이 자꾸 탁구로 자꾸 이렇게 막 영상을 막 올리고 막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, 아, 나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다.
음, 음,
뭐 탁구냐. 이거, 이거 사회인 탁구 그 영상 올린다고 그게 무슨 방향이 있냐.
음,
그거 안 된다.
음,
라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했는데, 형이 혼자 다 했잖아요?
음.
그래서, 아, 이건 문학동 마롱의 기획의 승리다.
아.
마, 마, 그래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 피디가 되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. 이게 뭐냐면 이건 어떨까 저건 어떨까 이게 양자택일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이사부라든지 왕자 저 이 세 명이 어떤 뭐 직장인이다 보니까 스케줄 맞지가 않고 그런 스케줄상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그러면 중간중간에 동호회 모임 같은 거 탁구 영상 올렸을 때 어, 그래도 뭐 괜찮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럼 탁구 영상을 우리가 탁구를 치니까 더럽게 못 치면서 재밌게 알콩달콩 잘 치네? 뭐 이런 느낌을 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획을 생각했었어요. 그래서 자막도 좀 이렇게 그 고수들과의 경기인데 너무 자막 처리나 이런 걸 많이 하면 더러워지니까 그 송민홍 관장이랑 그 김미영 코치의 경기 시합 영상은 좀 깔끔하게 어떤 그런 뭐 감탄사 정도의 자막만 넣고 사실상 뭐 사 부 경기, 오 부 경기를 하면 그 아이, 못 치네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걸 좀 미화시키기 위해서 좀 재밌게 할 자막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뭐 그 생각보다 좀 재밌게 봐주, 봐주셨던 것 같아요. 그런, 그런 댓글도 막 달리고 하니까 좀 재밌었고, 일만 이천 명은 보신 거고, 이제 구독자는 지금 이제 백 명 미만인데, 오늘 그 연수구청장배 탁구 대회가 인천에 있었는데 거기에 갔었을 때 저를 이제 예전에 아시던 분들이 저의 또 우리의 동영상을 우연찮게 보시고 어 구독을 눌렀다.
그건 아닐 거야. 아니, 그건 아니.
어, 그런 분이 있었잖아. 그러니까.